너들 오늘도 놓치면 후회하는 거 알제? 너들 비아이에프씨라고 들어봤어요? 부산 International Finance Center라고 해서 부산 국제금융센터요. 이번에 비아이에프씨 투를 개발한다고요. 근데 이거 엄청 쩌는 거요. 왜 쩌냐면 인자 비아이에프씨로 배후 수요가 장난 아니게 많을 거요. 내가 좀 알려줄 텐게 잘 들어야 해요. 먼저 금융업 하는 사람들 있잖여. 지금도 bifc 있잖여. 여기 인자 금융회사들 바글바글 하잖여. 그래갖고 비아이에프씨 투까지 생기불면 금융쟁이들 더 보이지 안 보이고 어째 배기는겨? 저 그 법률이니 회계니 아이티니 그런 사람들도 나도 하면서 더 몰리게 될 거고, 저짝 범일동이나 좌천동 쪽에 하버시티라 해갖고는 재개발까지 하자뇨. 왜 하버시티라고 하고 써? 뻔한 거 아니여. 글로벌하게 간다는 거 아니여? 아파트 빵빵하게 새로 올리고 고급 오피스텔도 들어서 불면은 저 금융쟁이들 집 살라고 박을 대었지 안겨? 상업지 쪽도 대박 난 거요. 외국에서 출장 오는 비즈니스맨들이나 컨퍼런스 참가자들도 많아질 거요. 그럼 그 사람들
How much?
하면서 돈 쓰고 할 거 아니요? 뭐 카페, 식당, 쇼핑몰 그냥 난리 날 거요. 그리고 이게 또 교육이랑도 연관이 있어야. 부산에 대학도 많잖여. 거기 금융 공부하려는 애들 더 모일 거고 외국에서도 유학생들 날라올 것이고, 그럼 아주 부산이 글로벌 금융 도시 되는겨. 교통? 말해 뭐요. 범일역이 어디요? 부산역 옆에 아니요? 그럼 케이티엑스 타고 슝 와불고 난제 가덕도 신공항 뚫리면 비행기 타고 슝하고 해외 투자자들까지 와서 hello こんにちは大家好 하면서 난리 날게 뻔하잖여. 그리고 부산이 해양도시인 거 알제? 나중에 한번 다룰 거지만 북항 재개발까지 있잖여. 물류나 해양금융 이런 거랑도 엮이면 회사들 더 보이고 사람들도 더 오게 되는겨. 스마트시티랑 블록체인 이런 핫한 기술 회사들도 올 테고 말이요. 결론적으로 다 이거 잘만 되면 부산이 진짜 세계적인 금융허브 되는겨. 내가 다 기대가 된다니까. 그럼 인자 어째 해야 되는겨? 손가락 뭐하고 있는겨? 일단 하버시티 재건축 중에 제일 싼 일군 브랜드가 뭔지 이런 걸 알아봐야 될 거 아니요? e편한세상 알지? 여기가 지금 제일 저렴해요. 왜 저렴한가 봤더니 다른 곳은 아파트 공사비 오르고 와서 개발이 시작되어 불고, e편한세상은 공사비 오르기 전에 계약 체결됐다고 하더만. 그니까 싼 거요. 근데 왜 또 멍 때리는겨? 이런 정보 받았으면 바로 휴대폰으로 전화부터 해봐. 아파트 생긴 꼬라지가 궁금하면 궁금한 놈이 눈구녕으로 들여다보면 되는 거 아니요? 공오일 구삼사 칠삼육구. 전화가 안 될 수도 있어야. 그럼 문자로 적어 해도 된다고요. 공일공 사팔구칠 칠오육이 바로 전화해봐. 지금 선물까지 만땅 충전해뒀다요.